자, 문학 봅시다. 자, 문학에서는 이제 수업 시간에 하지 않은 내용, 즉 소설 중심으로 볼 거고요. 이 소설 같은 경우에, 그리고 선생님이 충분히 수업 시간에 얘기했을 거예요. 지금 소설 같은 경우에는 이 첨삭을 한다고 해서 막 실력이 늘거나, 뭐가 막 바로 깨달음을 얻거나 그렇진 않아요, 얘들아. 다만, 이 문학은 정말 꾸준하게 들어보셔야 되고, 그리고 지금은 정말 스스로 지문에 좀 집중하셔가지고 좀 재미있게 읽어보시려고 노력 많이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재미있게 읽으세요. 이 소설, 현대 소설이 이번에 좀 슬픈 내용이었어요. 그쵸? 비록 짧은 지문 정도만 이렇게 들어있었지만 충분히 재미있게 읽길 바라고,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선생님 선택지 얘기를 좀 하겠지만 이해가 뭐 바로 되거나 그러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도 꾸준하게 들으세요. 자, 일단 24번에 1번 틀렸어요. 이제 시점의 변화 일어나지 않았거든요. 자, 이 소설에서의 시점은 뭐 전지적 작가 시점이라고 해야 하는데 이제 우리가 앞으로 이제 이것들을 스스로 읽으면서 파악할 수 있게 준비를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자, 아무튼 그래서 시점의 변화는 드러난 적 없었고요. 자, 그 다음에 특정 인물의 심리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 그치? 이걸 읽고 나면 적어도 이거는 맞다고 할 수 있잖아. 아, 여기에서 그 남편, 즉, 이 덕순이였지, 그지? 자, 이 덕순이의 심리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는 거 우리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해서 뭐 관찰하고 있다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일단 이 관찰의 주체는 서술자인데요. 우리는 이 서술자의 역할을 가지고 이렇게 풀어내면 안 돼요. 자, 서술자가 지금 객관적인 시선으로 관찰해요 라고 하면 안 돼요. 자, 관찰도 하긴 하지. 그런데 여기에다가 너무나 중요한 역할, 즉 관찰하면서 이 등장하고 있는 그 인물의 내면 심리를 같이 제시해주고 있다는 얘기도 같이 해줘야 하거든요. 그래서 관찰하고 있다 이러면 틀려. 자, 그 다음에 이제 4번까지만 얘기할 텐데요. 자, 이야기 속의 이야기를 통해서라고 하는 거 특정 개념에 대한 이야기고요. 우린 이런 걸 액자식 구성이라 그래. 그래서 액자식 구성 이 작품에서 얘기할 수 없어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25번 문제가 선생님 참 좋은데요. 그 디귿 같은 게 왼쪽에 나와 있어. 바로 같이 볼까? 그 답 3번이었으니까. 자, 디귿이 이거야. 그러니까 지금 아내한테 뭐 가져다 주는 거죠. 그죠? 아내가 지금 얼음 냉수 한 그릇을 다 먹고 나서 더 사다 주랴 하고 물으니까 이번엔 외떡이 먹고 싶다고 했대. 자, 그러면서 중요한 건 다음 줄에 이렇게 연결되고 있어. 덕순이는 이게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하고 있다는 거야.
자, 그러니까 그 행동은 아내를 위로함으로써, 자, 아내를 위로하고자 하는 정서가 들어있다라는 말이 그렇게 틀리진 않아요. 그래서 이건 괜찮다고 생각해요. 근데, 자, 이렇게 함으로써 상황이 나아질 거라는 기대 심리가 있냐는 걸 우리는 아니라고 해야지. 자, 여기에는 나아질 거라는 기대감이 있다. 아니야. 오히려 심리적으로 보면은 이제 덕순이는 나아질 것이 나아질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죠? 그래서 절망적인 심리가 바탕이 되어 있는 행동입니다. 그렇게 절망적인 심리를 바탕으로 지금 아내에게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해주고 있는 거잖아. 자, 그래서 기대 심리, 나아질 거라는 기대 심리, 이렇게 말하면 안 돼. 자, 마지막 26번인데요. 26번이 글쎄요, 조금 헷갈렸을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일단 답이 4번이었잖아요. 어, 그쵸. 맞네. 즉, 덕순이 월급을 받을 수 없다는 사실에 실망하는 장면이 있었어? 어, 있었어. 근데 그 장면을 통해서 이 자본주의의 어떤 냉담함을 본다. 이거 아니, 이렇게 연결하면 안 돼요. 일단 자본주의의 냉담함이라고 하는 건 그들이 생각하는 어떤 기준이 너무나 엄격해서 그 이하일 땐 전혀 인정을 베풀지 않는 뭐 그런 모습이어야 하는 거잖아. 그런데 지금 애초에 줄거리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그 이상한 병에 걸렸다는 거, 그쵸? 그래서 이상한 병에 걸렸다는 거를 이제 병원에 얘기하면 병원에서 그거를 뭐 고쳐주고 돈도 준다라고 했다는 거야. 그래서 그걸 믿고 막 갔다는 건데 애초부터 우리 덕순이는 그 이상한 병에 걸린 게 아니에요. 걸린 것이 아니야. 음. 그래서 애초에 그 병원이 제시하고 있는 이상한 병에 걸리면 그걸 고쳐주고 돈도 준다라고 하는 그들의 기준에 일단은 맞지 않아요. 음. 자, 지금 뱃속에 그 아이가 사산된 걸 모르는 상태에서 이렇게 죽어가는 그러한 아내의 모습을 너무나 안타깝게 여기는, 그렇지만 전후사정은 모르는 그러한 그 남편이 지금 한 줄기의 뭐 희망이라도 좀 붙들어 보려고 이제 그런 이야기를 듣고 그냥 앞뒤 재지 않고 막 찾아간 거란 말이지. 그러니까 이상한 병에 걸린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렇다면 우린 이 지점에서 오히려 어떤 자본주의 사회의 냉담함을 본다라는 그런 사회의 어떤 요소를 연결할 것이 아니라 인물의 처지를 연결해줘야지. 인물의 처지나 좀 성격을 연결해서, 자, 그만큼 지금 사실 좀 무지한 거죠. 그쵸? 좀 무지하다. 혹은 뭐 어리숙하다. 이렇게 얘기해줘야 돼. 지금 상황을 잘 알지 못하는 상태에서 정말 무작정 찾아간 거거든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것에서 우린 자본주의 사회의 비인간성을 얘기하지는 않습니다.
현대소설이 이렇게 빠르게 일단은 얘기가 됐고요. 그 고전소설 같은 경우에는 글쎄 이거 어떡할까? 좀 고민이 많이 돼요. 선생님이 지금 이걸 다 읽을 건 아니다 보니 좀 간략하게 그 중심 스토리 위주로만 체크하면서 가볼게요. 아시겠죠? 그리고 고전소설 같은 경우에도 그래. 이제 많은 경험이 좀 있어줘야 됩니다. 그렇게 조금씩 깨달아가야 되는 부분이라서. 자, 선생님의 설명을 앞으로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것이 목표다. 자, 이렇게 두셔야 되기 때문에 지금 당장 이해가 되지 않는 거 너무 자연스럽다고 말해주고 싶어요. 그렇지만 많이 꾸준하게 들으세요. 처음에 일단은 이제 뭐 홍무다라고 해서 사람 이름 나왔고, 이 홍무라는 사람은 뭐 이부시랑이라는 벼슬 자리에 있고, 충효도 강직하고, 그러니까 좋은 사람이다, 그지? 그래서 이 천자가 많이 사랑했던 사람, 천자는 임금입니다. 자, 임금이 많이 사랑했던 사람이래요. 자, 그런데 이제 모함을 당해서 벼슬도 다 빼앗기고 이제 그렇게 산대요. 그렇게 이제 부인 이름도 나왔고. 그런데 이 그들 부부에는 걱정거리가 하나 있다. 그 위에 나와 있지만 가세는 부유하되 근데 지금 자식이 없어서 슬퍼하는 상황이랍니다. 이제 그렇게 해서 하루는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그 탄식의 내용은 좀 전과 같았어요. 자식이 없는 걸 탄식했어요. 그죠? 즉, 자식이 없는 것에 대한 탄식을 하는 말이 잠깐 나와. 자, 그래서 부인이 한 말이 조금 독특해서 한번 읽어볼게. 일단 자기가 이렇게 가문에 들어온 지, 그러니까 결혼한 지 20년이나 됐는데 지금 자식이 없는 게 참 볼 면목이 없다. 남편한테 이랬네. 자, 그래서 원하는 바가 하나 있다라고 해놓고요. 다른 가문에 지금 숙녀를 취해서 자식을 보면 어떨까라고 지금 얘기했어. 자, 즉 다시 또 새로운 여자를 들여가지고 후사를 보는 게 어때요? 이랬어. 자, 그런데 이제 이 말을 들은, 에이, 자, 이 말을 들은 신랑의 반응은, 아이, 이건 다 내 팔자야. 나는 그럴 생각 없어. 그냥 그랬네요. 그쵸? 자, 이는, 에이? 자, 이것은 그냥 내 팔자다. 그런 말 마시오. 이랬네. 좀 지나갑시다. 자, 그러다가 이제 하루는 이 부인이 꿈을 꾼다는 얘기가 나와. 그치? 꿈에 선녀가 나왔어. 선녀가 나오면서 이런 얘기 했어. 자, 소녀는 상제의 시녀, 즉 상제는 옥황상제입니다. 자, 상제의 시녀입니다. 막 이런 얘기하고 그 꿈속에 막 품에 뛰어들더래. 그래서 놀랍게 다르니 태몽이더래. 태몽이래. 자식이 생길 건가 봐, 그치? 자, 근데 정말로 태기가 있어서 10달이 지나고 나서 그 아이가 태어나는 얘기가 나옵니다. 자, 이렇게 아이가 태어났어요. 그런데 아이가 태어나도요, 또 선녀가 잠깐 내려오네요. 그죠? 자, 선녀가 내려와서 이 아이 잘 기르세요. 그럼 뒤에 복이 올 겁니다. 자, 이런 얘기도 했대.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사람 이름이 나와. 아, 그 딸 이름이 계월? 우리 지금 읽는 고전 소설이 홍계월전이었는데. 주인공이다, 그지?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계월이란 이름 나오고요. 이런 얘기도 있네. 곽도사라는 인물이 등장합니다. 그쵸? 자, 곽도사가 새롭게 등장해가지고, 이제 걱정이 돼서 이제 곽도사를 불러서 한번 그 운수를 점쳐보고 뭐 그랬나 봐. 자, 그런데 곽도사가 한 말이 5살 되는 해에는 부모랑 이별하겠는데요. 막 이런 얘기를 했네. 자, 그리고 뭐 18세가 되면 부모를 다시 만날 것이고 나중에 아주 높은 그 벼슬자리에도 올라갈 것이다. 뭐 이런 얘기를 했네요. 자, 그래서 여기에서 이 곽도사가 지금 우리의 주인공, 즉 계월이의 미래를 좀 예언해주는 그런 역할을 했네요. 초반에 고생을 좀 하겠지만 나중에는 잘 될 거예요. 막 이런 얘기를 했대. 자, 그런데 그런 얘기를 듣고 나니까 이 신랑 누구였어? 아버지잖아, 그지? 홍무라는 자, 이 아버지가 뭔가 걱정이 돼. 그래서 부인을 대해서 부인에게 이제 이 말도 해주고 계속 걱정이 생겨서 이 계월에게 남복을 입혀서 이제 가르치기 시작했대요. 그래서 이 남복을 입히다라고 하는 게 남장을 하여 기르다. 남자인 것으로 행세하고 아이를 기르다. 입니다. 자, 그렇게 줄거리가 나왔는데 얘들아, 그 줄거리는 뭐 비록 뭐 폰트도 막 작아지고 막 그래. 그렇지만 되게 중요해요. 자, 줄거리에서 이제 정말 계월이는 부모랑 헤어졌대. 자, 그런데 여공이라는 사람이 나타나서 도와줘서 그의 아들 보국과 함께 자라게 되었고 그러다가 과거에 급제했대. 그러니까 이것도 그래. 과거에 급제할 수 있었던 게 전부 다 이 남장을 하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남장을 하고 결국은 이 남자의 모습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결국은 과거에 급제할 수 있었던 거예요. 아시겠죠? 좀 시대의 모습이 드러납니다. 그렇죠? <clears throat> 그 당시에 벼슬에 올라갈 수 있었던 건 남자만이었으니까. 자, 근데 어쨌든 그 이후에 이렇게 부모랑 재회를 또 했고요. 그러다가 이제 여자라는 게 밝혀지기도 했네. 천자, 임금의 중매로 보국과 결혼했대. 아, 보국이 누구였어? 보국이, 요, 그쵸. 이제 같이 이렇게 자랐던 그 친구 같은 아이였어요. 자, 근데 이 여자라는 게 다 밝혀진 다음에 보국과 결혼을 했대. 근데 그 다음에 이런 말도 있어. 그 나라에 이제 막 외적이 막 침입을 합니다. 자, 근데 그럴 때 계월은 원수로 임명되라. 그러니까 즉 여기에서의 원수는 그러니까 지금 말로 쉽게 바꾸면 뭐 장군인데 장군으로 임명이 됐대. 그러니까 여자라는 것이 밝혀졌지만 결국 그렇지만 여성으로서의 사회적인 능력을 좀 인정을 받았다라는 걸 알 수 있죠. 문제가 될 수도 있잖아. 그 남자의 옷을 입고 남자인 척 하면서 과거급제를 했는데 여자라는 게 밝혀진 그 다음에도 이렇게 임금이 원수로 임명을 했다라고 한 건, 아, 여자지만 그래도 사회적인 능력을 인정해 주었다라고 해야겠지. 자, 이제 그래서 이제 본 질문이 시작이 됩니다. 자, 원수가 중군장에게 분부하되. 자, 원수 누구야? 우리 계월이잖아, 그치? 응. 자, 계월이가 중군장, 부하겠죠, 뭐. 자, 부하한테 이제 분부를 하는 거야. 자, 너가 나가서 싸워. 자, 이렇게. 음. 자, 그래서 이제 그 말 듣고 큰 칼을 들고 막 적진을 향해서 막 나가는 거야. 자, 근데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나는 보국이다라고 했다는 거야. 관계가 되게 특이하지, 그지? 그러니까 남편이잖아요. 남편이면서 뭐냐면 이제 부하. 그러니까 집안에서는 남편인데 이 밖으로 나오면 또 부하가 되는 좀 독특한 관계네요. 자, 아무튼 그래서 이제 막 적진을 향해 달려갔어. 자, 그러면서 이제 적장 운평을 만나. 그치? 자, 여기에서 이 적군 운평을 만나. 자, 근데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 운평의 머리가 말 아래 떨어진다. 아, 운평을 죽여요. 어, 운평 죽이고. 자, 그 다음에 또 적장 운경이 나타나. 그치? 그걸 보고 적장 운경이 나타나서 또 어떻게 했냐 보니까 운경이 죽이고. 자, 이제 그렇게 해서 돌아오고 있었어. 아, 얘도 좀 능력이 있는 애다, 그지? 자, 근데 이제 돌아오던 길에 이제 적장 구덕지, 또 적장 구덕지를 만났어. 자, 근데 여기서 어떻게 됐어? 여기에서 피하려고 했는데 막 한순간에 막 적병이 둘러싸고 그래서 예, 잡혔어. 음. 자, 여기에서는 구덕지에게 잡혔어. 그러니까 여기에서 아, 보국의 위기가 좀 드러나는구나 라고 할 수 있고. 근데 이제 이때 원수가라고 해서 우리 계월이가 다 보고 있었나 봐. 그래서 우리 계월이가 이 보국이가 위급한 걸 보고 이제 여기에서 달려나간 거지. 자, 이렇게 적진을 향해서 막 달려나갔어. 그래서 나가자마자 어떻게 했어? 구덕지 죽이고 보국이 구하고 보이죠? 음. 자, 그런 다음에 뭐 적장 50여 명, 군사 1000여 명을 한 칼로 벤다. 와.
자, 그래서 우리의 개월이는 아, 웬만한 능력자가 아니야. 알겠지? 즉, 아주 비범한 능력을 가진 인물이라는 거 알 수 있었고요. 자, 사실 근데 뭐 문제로 막 연결은 안 됐는데요. 중요한 대사가 나오긴 해요. 이제 그리고 나서 이제 구해준 거잖아. 이제 보국이를. 그러니까 보국이가 좀 이제 부끄러웠나 봐. 그런데 이제 보국을 보면서 꾸짖어 말하길. 저러고도 평소에 남자라고 나를 업신여기더니. 이거. 음. 아, 그렇구나. 이게 뭘 알 수 있게 해주냐면 평소에 우리 개월을 대하는 우리 보국이의 태도를 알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평소에 어땠다. 자꾸 여자라고 개월이 무시했다. 자기가 막 남자라고 막 하면서 그렇게 이 나라고 하는 이 개월이를 막 업신여겼던 그런 인물이었다는 거지. 자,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일단은 문제 볼 텐데요. 문제도 그래. 아이, 참, 어떡하지? 뭐 없었기 때문에. 자, 외형묘사 없었고요. 뭐 답이죠. 유학적 서술을 통해서 인물의 내력을 제시하고 있다. 답이고요. 잠깐만. 자, 33번에 우리가 이 요약적 서술을 통해서라고 하는 이 부분은 솔직히 너무 많았어요. 너무 많았는데, 일단, 그래도 근거 범위를 얘기해 보자면, 이게 딱 떨어지는 지점이 어디냐면, 그 첫 부분에 그 이부 실랑, 즉 홍무에 대한 이야기 할 때 있죠. 자, 홍무는 뭐 이러면서 뭐 몇 세에 어떻게 했고, 뭐 그 이후에 천자의 사랑을 받았지만 그 이후에 모함을 받아서 무슨 뭐 어디로 갔고 뭐 이런 얘기 있었잖아요. 그쵸? 즉, 첫 부분에 그 이부실랑의 내력이라고 봐주면 뭐 딱 떨어지게 적절하네요. 자, 대립된 공간 설정되어 있지 않았고요. 초월적 존재가 등장했다고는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초월적 존재와의 대화를 통해 이렇게 어떤 고뇌사항이 드러난 지점은 아니에요. 우린 이러한 이야기를 가지고 여러 개의 이야기를 나열했다는 개념으로 쓰지 않습니다. 개념이에요. 자, 34번인데요. 우리가 지금 선생님이 중요한 스토리 위주로 읽었잖아. 그치? 정말 중요해서 읽었는데, 보통 선택지에 나오는 것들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중요한 거 물어봅니다. 자, 홍무는 양씨 부인과 함께 자식이 없다는 거에 대한 한탄. 맞니? 맞아. 양씨 부인은 홍무에게 그래서 첩을 드릴 것을 권했던 거 맞아요? 맞잖아. 자, 곽도사가 등장했어. 그치? 그래서 개월이 어려움에 처할 걸 알려줬어? 맞아. 어려움에 처할 것만 알려준 건 아니야. 자, 그렇지만 이 어려움에 처할 걸 알려주고, 그리고 이후에는 뭐 잘 될 거라는 것까지도 연결을 했지. 음.
자, 홍무는 계월에게 남장을 시킨 거 맞고요. 그렇게 위험을 피하려고 한 거 맞습니다. 자, 보국은 원수의 명령을 따르지 않아. 즉, 위험에 처한 건 맞잖아. 그런데 위험에 처한 이유를 원수의 명령을 따르지 않아서라고 해야 돼? 아니잖아. 자, 위험에 처한 이유는 자기의 능력이 그거밖에 되지 않아서지. 음, 알겠지. 그래서 자신의 능력과 관련지어서 이제 결국 이제 뭐 위험에 처하게 되었다라고 해야지 우리 계월이의 말을 따르지 않아서라고 하면 안 되죠. 음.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자, 볼게요. 일단 그 이부시랑 홍무의 딸로 태어난 사실, 자, 즉, 뭐 맞죠? 그쵸? 자, 홍무의 딸로 태어났습니다. 라는 점에서 이제 계월이가 좀 귀한 혈통을 가지고 태어난 거 맞아요. 자, 이렇게 얘기하게 됩니다. 자, 즉 높은 사람의 딸로 태어났다. 좀 귀한 혈통으로 이제 우리는 얘기할 수 있게 되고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선녀가 나타나서 뭐 말해주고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러니까 즉 이런 얘기 있었고, 이러한 지점에서 그 아이를 잉태하는 그 과정이 좀 기이하다. 좀 일반적이진 않다 라고 할 수 있어요. 좀 기이한 어떤 출생을 가지고 있다라고 해. 자, 그 다음 답은 3번이었잖아. 계월이 태어났을 때 신랑이 안타까워하는 모습이 선생님이 아까 읽진 않았는데 간단하게 언급이 된 적은 있어요. 아, 남자가 아니라서 좀 안타까웠다. 뭐 이런 얘기. 자, 그런데 그 지점에서 우린 그러니까 어릴 때 위기라고 봐야 하니? 그건 아니잖아요. 우린 그 지점이 어릴 적에 그 아이가 겪는 그 위기라고 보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어릴 적 위기에 처한 모습은 아마 줄거리로 빠진 그 지점일 거예요. 아시겠죠? 음. 그렇게 금지옥엽으로 잘 자랐잖아, 어릴 때는. 그러다가 이제 빠진 그 줄거리 부분에서 이제 결국 이제 부모랑 헤어지는 이제 그런 지점이겠죠. 자, 즉 부모와 헤어지게 되는 이제 그러한 지점에서 우린 아, 이 아이의 어릴 적인 어떤 시련을, 위기를 연결해 보게 되거든. 아시겠죠? 단순히 태어났다고 아버지가 남자가 아니라서 안타까워. 어머나 저렇게 위기에 처하다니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공, 줄거리 잠깐 언급됐던 인물인데 우린 이 여공을 조력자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계월이 보국을 구해주는 장면이 있었지. 그러한 장면에서 아, 비범한 우리 계월이의 능력을 알 수 있는 거 맞고요. 자, 아시겠죠? 고생했습니다. 수업 시간에 예쁘게 필기한 거 보여주세요.